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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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주세요. 진짜 궁금한 거 있는데 저녁에 술 마셔야 하는데 맥주보다 소주가 낫죠? 아, 둘 다 아니죠. 많이만 드시지 마시고 안주만 신경 써주세요. 몸에 무리 안 가는 선 맥주 한 개 소주 2잔 정도거든요. 이러고 두 캔만 마실 거예요. 오케이 오케이. 알밤 막걸리. <laughs> 유유. 소맥이요. 안주 no no. 기분 좋을 때까지만요. 안주 없이 소주만요. 너무 칼로리가 없어요. 술. <laughs> 차라리 오케이. <laughs> 치질 수술이랑 임플란트랑 라식, 라섹 하면은 그거 다 해도 30살은 훨씬 넘을걸. 치질 수술 왜 하냐고? 똥구멍이 아프니까 하지! 팔척귀신이나 근육 필요 없다고? 니네끼리 좀 판단하지 마. 나 근육 진짜 개많이 이거 안 보여? 지금 잔살 없어진 거 안 보여? 안 보여? 이 뒤에 안 보여? 야, 만져봐. 만져봐, 개라. 존나 딱딱하니까 만져봐! 아니, 비웠으면 따라야지! 에바. 이거 어떻게 비우라고. 에바. 에바야! 에바야! 야, 나 지금 가끔씩 이렇게 집중할 때 존나 섹시하지 않아? 너네 내 얼굴 보면서 모니터에 입 맞추고 있는 거 아니야? 그치, 그치, 맞지? 내 말 맞지? 내 말 맞지? 아, 나 그런 줄 알았다니까, 진짜. 어우, 못 살아. 망둥이 땅콩 제거했지. 얘는 8개월 되자마자 했어. 못해. 그냥 어떻게 하는 걸 몰라. 뭐야, 너 손 왜 올리고 있는 거야? 이거 뭐야? 손? 내 땅콩은 건들지 말아다오. 아, 상방도 내가 먼저 나갈 거야. 아는 느낌 날 텐데 괜찮아요? 왜 이러는 거야, 진짜. 살았을 적 내 기억 속에 비행기 타고 가요. 아우!
You tromba kere jamiri sentile che la ciudad una magia. You.